안녕하세요. 오늘은 신상 번치코 덱을 가져와 봤습니다. 번치코 2tier 돼서 속상해 계속 연구해본 결과 1tier급 성적을 내는 덱을 만들게 됐습니다. 바로 확인해보시죠. 덱 구성은 처음엔 트리미앙이랑 번치코만 넣어서 짜봤거든요. 근데 진짜 너무 맛이 없는 거예요. 아, 번치코 폐기할까? 고민하던 찰나에 대회 레시피들이 스쳐 지나가더라고요. 그래서 긴급 수혈한 카드가 바로 엔티골과 랑딸랑입니다. 이 조합으로 덱을 다시 짜서 돌려봤더니 와, 성능이 아주 나이스했습니다. 밋밋했던 번치코의 감칠맛이 확 살아났어요. 덱 운영은 다들 이젠 아실 텐데요. 이번 덱의 핵심은 유연함이었습니다. 엔티골 시작이면 뒷라인 때리다가 번치코 만들어서 에이스카드 데려와 끝내기. 랑딸랑 시작이면 초반 아이템 봉인하다. 상대보다 턴이 빠르고 체급이 높다면 번치코. 그게 아니라면 엔티골, 트리미앙 꺼내서 113 운영하시거나 트리미앙 꺼내서 초반 견제하다 번치코 꺼내는 이런 운영 정도? 번치코는 워낙 유명하고 오래 써왔어서 다들 운영법은 아실 거라 생각합니다. 그렇다면 이게 왜 기존 번치코 덱보다 좋을까? 고민하고 써보기도 하며 느낀 것은 조금 더 다양한 운영을 할 수 있는 것이 큰 장점이었습니다. 예전엔 엔티골만 쓰며 한정적인 운영을 했다면 이제는 랑딸랑으로 상대 사탕 견제해서 날먹도 하고 트리미앙으로 초반 베이비들 정신 못 차리게 흔들 수도 있거든요. 다양한 운영과 대처가 된 것이 성적이 오른 큰 요인이었습니다. 자, 이제 바로 배틀 영상 보실 텐데요. 그 전에 제 우픈 사연 들어보시겠어요? 라이브 보신 분들은 아실 텐데요. 제가 랭크 첫날 빠르게 마볼 달아서 1500등으로 마감하고 기분 좋게 잤거든요. 근데 일어나 보니 9500등이 돼서 진짜 정신 안 차리면 바로 날아가겠다 싶어 눈 비비며 빠르게 덱 짜고 돌린 게 바로 오늘 보여드릴 이 번치코입니다. 아쉽게도 스이쿤전 녹화분이 날아갔지만 스이쿤 잡고 시작해서 냅다 5연승 박아버린 영상들로 준비했습니다. 구성이 생소하지 않아서 여러분도 영상 보시면 바로 실전 투입 가능하실 거예요. 채널 고정 right now! 파일이 깔리면 엔티골로 견제해줍시다. 몸볼이 봉인된 것 같죠? 저는 전개가 너무 좋은 상황입니다. 빠른 번치는 와자몽이 명함도 못 내미죠?
살짝 답답한 상황인데 게다가 마스를? <laughs> 덱 진짜 잘 만든 것 같아. 대처가 너무 좋아. 빠른 진화각은 좋지만 후공 앱솔은 쉽지 않은 상대입니다. 게다가 개닌에 섞었기 때문에 패관리도 신경 써야 합니다. 레카마저. 하지만 개꿀! 엔티골 희생하고 아차모 살려줍시다. 개닌, 태용은 안 돼. 태용만 찾아주면 낙승이고 턴 끌리면 릴리에 찾아주면 됩니다. 데미지 누적시키네요. 귀찮. 아마 개닌 있는데 앞에 꺼내면 바로 죽으니까 진화 가능한 개구마르 희생하고 뒷라인 개구마르 다음 턴에 진화시킬 생각일 텐데 어림없습니다. 바로 레카! 빠른 번치코는 여전히 좋습니다. 주피 상대론 랑딸랑이 큰 힘을 못 쓰니 엔티, 트리 상황에 맞게 잘 사용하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주피 EX 특성과 태용 콤보로 아차모 끌려가는 거 막기 위해 미리 에너지 넣어둘게요. 몬볼, 보미 콤보로 아차모 진화트리 찾아봅시다. 미리 몬볼 쓰면 마스, 레카 당할 수 있으니 몬볼 숨겨주는 플레이 참고해주세요.
바보 같은 실수했어요. 가끔 생각이 너무 앞서가면 이런 멍청한 실수합니다. 실수는 그렇다 치더라도 상대 지독하게 패가 안 뜨네요. 주피가 진화 개쉬운 편인데 상대는 아쉽겠어요. 신상 번치코 어떠셨나요? 번치코를 좋아하는 유저로서 꽤 좋은 덱을 다시 소개해드릴 수 있어 저는 영상 준비하며 즐거웠습니다. 그럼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하이프까지 꼭 부탁드리고 댓글도 언제나 환영입니다. 그럼 우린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